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문법은요, 등위 접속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세 단계에 거쳐서 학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문법적 개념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 문법적 개념을 문장에 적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활용해서 연습 문제 풀이까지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게요, 접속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 접속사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라고 생각해 보면요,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요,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아, 무언가를 연결해주는 건데 주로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감당하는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역할은요, 접속사의 종류에 따라서, 종류가 중요하겠죠. 문장 내에서 다양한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명사 역할을 할 수도 있겠고요, 부사 역할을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그냥 절의 역할만 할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접속사의 종류는 무엇이 있느냐라고 살펴볼 수 있어야 되는데요. 우선은 등위 접속사, 오늘의 핵심이죠. 요게 되겠고요. 두 번째는 종속 접속사, 그리고 상관 접속사, 이렇게 세 가지 정도는 기억해 놓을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이것들이 도대체 어떤 개념인지 더 명확하게 봅시다. 자, 우선 등위 접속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요, 서로 동등한 관계입니다. 동등한 관계에 있는, 자, 얘는 조금 달라요. 단어, 구, 절을 연결하는 겁니다. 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반적인 접속사들은 절을 연결해 주는데 등위 접속사 같은 경우는 단어와 구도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얘는 어떤 종류의 애들이 있냐라고 보면요, 일곱 가지가 있는데요. and, 그리고란 뜻이고요. but, 그러나, or 또는 nor, 또한 뭐뭐도 아니다. so, 그래서, for, 왜냐하면, yet, 하지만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서 가장 핵심은요, 요 일, 이, 삼 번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얘네는 확실하게 기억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등위 접속사 같은 경우는 예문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본다고 하면요, Would you like tea or coffee? 라 되어져 있죠. 지금 보시면 당신은 tea, 차나 커피 중에 어떤 것을 좋아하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이렇게 두 가지를 연결해 주는 것, 단어를 연결해 주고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I like pizza and chicken이라 되어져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and라고 하는 접속사를 가지고 피자와 치킨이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I'm tired, so I want to sleep 되어져 있죠. 자, I am tired, 여기 주어 동사, I want to sleep 주어 동사 나왔죠. 절과 절입니다. 그래서 절과 절을 이렇게 연결해주고 있구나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피곤합니다. 그래서 나는 잠을 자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 등위 접속사라 부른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확인해야 될 거는요, 종속 접속사입니다. 자, 종속 접속사는요, 주절에 종속절을 연결하여 주절을 보완하는 역할을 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 주절에 종속절을 연결하여, 즉 무슨 얘기예요? 절이 연결돼야 되는데 주절과 종속절의 관계로 연결이 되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는 어떤 종류가 있냐면요. 우선은 명사절 종속접속사와 부사절 종속접속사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명사절 같은 경우는 문장 속 역할이 뭐인 것? 명사가 되는 거고요. 부사절 종속접속사는요, 문장 속 역할이 부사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얘네도 하나씩 더 확인해야 되는데 우선은 대표적인 명사절 종속접속사의 종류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자, 우선 누가 있느냐라고 하면요, 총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선 that입니다. 자, that 같은 경우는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주죠. 명사절을 이끄는 대표적인 접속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주어 동사 뒤에 나오니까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whether if 나와져 있죠. 얘는 뭐예요? 만약에 라는 거 아니고요. 여기서는요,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핵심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뭐다? 명사절의 종속 접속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 나와져 있죠? 이것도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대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또 대표적인 부사절도 확인해 봐야겠죠. 대표적인 부사절 종속 접속사들은요. 자, 시간을 나타내는 경우 when, while, before, after 같은 것이 있을 수 있겠고요. 이유는 because, since, in that 이라는 형태가 올 수 있겠습니다. 자, 조건은요, if, once, in case 같은 게 올 수 있겠고요. 양보는 though, even if 같은 것들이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정도의 대표적인 접속사들은 좀 기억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봅시다. I don't care whether you lose the game. 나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나와져 있는데 뭘 신경 쓰지 않느냐? 요 뒤에 것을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care의 동사죠. whether이 목적어로 걸리고 있습니다. 여기 뭐다? 명사절을 이끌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명사절 종속 접속사가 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나는 뭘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당신이 그 게임에서 지는지에 대해서 상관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형태가 되겠죠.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I can't go out because it is raining 라고 되어져 있네요. 자, I can't go out. 나는 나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왜요? 뒤에 설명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it's raining, 비가 오고 있기 때문이다. 자, 부사절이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부사절로 쓰여져 있는 형태가 되겠고요. 자, 세 번째, When I was a child, I used to play with dolls 라고 되어져 있죠. 자, when이 이렇게 접속사로 이렇게 뭐뭐 할 때라고 하는 시간 부사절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라는 얘기가 되겠죠. 나는 뭐 하곤 했어요? I used to play with dolls. 인형들과 함께 놀곤 했다. 즉 인형을 가지고 놀곤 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뭐로 쓰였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로 쓰여져 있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종속 접속사라고 하는 것은 명사절 역할을 할 수도 있고 부사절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 and 나왔었잖아요. 그 and를 조금 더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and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는데 그중에 어떤 의미들이 있느냐면요, 부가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We were talking and laughing 되어져 있죠. 여기 and로 연결되어져 있는데 우리는요, 대화하고 웃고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리고의 의미가 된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가 되겠고요. 자, 결과도 봅시다. He fell heavily and broke his arms 되어져 있죠. 그는 심하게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팔이 부러졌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일 번 같은 경우는 그리고였다라고 한다면 얘는 좀 그래서의 의미가 좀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조건입니다. Weed the garden and I'll pay you ten dollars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정원의 잡초를 뽑아라. 그러면 너에게 십 달러를 줄게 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 and는 뭐로 쓰였다? 그러면으로 쓰였다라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 연속입니다. She switched off the television and went to bed 되어져 있죠. 자, 그녀는 텔레비전을 껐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뭐로 쓰였다? 그리고인데, 자, 부가적인 부분이 아니라 연속적인 느낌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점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대조입니다. I'm currently on a diet and I'm still not losing weight 되어져 있죠. 자, 나는 현재 뭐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때요? I'm still not losing weight. 여전히 몸무게가 줄지 않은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요 and가 뭐였다? 그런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and의 여러 가지 의미들을 좀 기억해 놓으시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또 하나 더 기억해 하셔야 될 게요. 명령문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예전에도 살펴봤었던 거죠. 명령문 뒤에 and가 오는 경우랑 or이 오는 경우가 달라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었습니다. 뭐뭐 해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and가 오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or은요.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것도 같이 기억을 해 놓으셔야겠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and가 오느냐, or이 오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상관접속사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상관접속사라고 하는 건요, 대응되는 요소 간의 관계에 있을 때 하나의 묶음으로 사용하는 접속사라는 얘기가 되겠죠. 묶음이 핵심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Both A and B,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이런 식으로요. 같이 연결되는 애들을 우리가 상관접속사로 부릅니다. 자, 대표적인 것들이 요 세 가지 정도 나왔는데 쟤뿐만 아니라 A, B로 연결되면서 같이 나오는 거 많죠? 걔네들도 다 상관접속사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oth A and B 하면 A와 B 둘 다, either A or B 하면 A와 B 둘 중 하나, neither A nor B 하면 A도 B도 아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예문 좀 볼게요. This movie is neither interesting nor funny. 자, 이 영화는 어떻죠? 자, neither A nor B로 되어져 있죠. Interesting, 흥미롭지도, B, funny, 재미있지도 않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You can choose either tea or coffee 되어져 있습니다. 자, either A or B입니다. 자, 해석해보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당신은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커피와 차 둘 중 하나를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세 번째, it was not me but my sister 되어져 있습니다. Not A but B죠.
자, 그것은 내가 아니라 내 여동생이었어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로 우리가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넘어가서 이것들을 문장에 적용해 봐야겠죠. 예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육백십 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Have enough courage to start and enough heart to finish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뭐로 시작하고 있다? 명령문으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동사 원형 나와져 있죠. 여기 have가 동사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enough courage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To start라 되어져 있는 게 뒤에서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And 접속사입니다. 자, enough heart라 되어져 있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To finish는 마찬가지로 뒤에서 얘를 꾸며주고 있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다 라는 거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확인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아, 여기 enough courage라 되어진 이 부분과 그 다음에 enough heart라 되어진 이 부분이 병렬로 연결되고 있구나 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 충분한 용기를 가져라 이렇게 되어져 있죠. 끊어갑시다. And enough heart to finish, 그리고 끝낼 충분한 마음을 가져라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개가 이렇게 등위로 똑같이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육백십일 번입니다. Give a man a fish and you feed him for a day. Teach a man to fish and you feed him for a lifetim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give가 지금 명령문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요 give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어, man이라 되어져 있는 게 여기가 간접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A fish가 직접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d 접속사죠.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feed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him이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for부터 시작해서 day까지 여기는 부연 표시 나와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명령문 구성되어져 있는 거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겠고요. teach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자, a man 여기가 간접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러면서 to fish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직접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And 접속사고요. you가 주어입니다. feed가 동사, 그리고 him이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for부터 뒤에 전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누군가에게 물고기 한 마리를 주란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그러면 자, 여기 명령문 뒤에 and 나왔죠. 뭐뭐 해라. 그러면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를 먹여 살리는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갑시다. For a day, 하루 동안. 여기 부연 표시 나왔습니다. 반면에 Teach a man to fish. 누군가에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라. 끊어갈게요. And you feed him. 그러면 당신은 그를 먹여 살리는 것이다. 끊어갈게요. For a lifetime. 평생 동안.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십칠 번입니다. Strive to have friends for life without friends is like life on a desert island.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strive라 되어져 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네요. 뭐예요? 명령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동사 원형 구성이죠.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서 to have friends라 되어져 있는 거 이렇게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자, 몸 하기 위해서라는 얘기가 되겠죠. For life라 되어져 있습니다. for이라 되어져 있는데 여기가 접속사가 되겠고요. life라 되어져 있는 게 주어가 되겠죠. Without friends라 되어져 있는 게 자, 이 친구가 없는 삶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is가 동사입니다. 그러면서 like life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보어죠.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이형식 동사 쓰인 다음에 like 플러스 명사 나오면 보어 처리하는 거 잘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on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요 life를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 전치사 구가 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to have가 동사의 특성, friends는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Strive to have friends. 친구를 얻기 위해서 strive, 애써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For life without friends. 자, 왜냐하면 친구가 없는 삶은 is like life, 삶과 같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떤 삶이요? On a desert island, 무인도에서의 삶이 되겠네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로 우리가 정리해 보고요. 이제 넘어가서 연습 문제 풀이해봐야겠죠. 자, 육백십이 번부터 육백십오 번 그리고 육백십팔 번부터 육백이십이 번까지는요. 분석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육백십육 번 같은 경우는 분석 해석하시고 어법 문제도 풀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해석하실 때 뭐에 초점 맞추셔야겠다? 접속사에 초점 맞춰서 해석해 주시는 것 잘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문제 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들어보겠습니다. 육백십이 번입니다. Conflict is always difficult, but it sometimes leads to growth and change in organizations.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입니다. Conflict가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is 동사가 되겠습니다. Always는 이렇게 빈도부사죠. Difficult는 거기에 걸려있는 보어입니다. But 접속사입니다. 절과 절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it이 주어가 되겠고요. Sometimes 마찬가지로 빈도부사입니다. Leads to 여기가 이어동사죠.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Growth and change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in부터 organizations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병렬 구조로 연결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딥니까? growth라 되어져 있는 친구랑 change라고 되어져 있는 이 친구가 누구를 가지고 and를 가지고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절과 절이 연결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요 but이라고 하는 친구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요 부분과 뒤쪽에 나와져 있는 요 부분 전체를 이렇게 연결해주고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부분 끊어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Conflict is always difficult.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요, 항상 어렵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하지만 it sometimes leads to growth and change. 이것이 때때로 성장과 변화로 이어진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어디에서요? 조직들에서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비교 문장 봅시다. Everybody but you knows how the 티비 drama ended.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everybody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but you라 되어져 있죠. 여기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입니다. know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가 되겠고요. 자, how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명사절로 연결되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안에 보시면 이 how는 뭡니까? 접속사 역할을 해주면서요. 부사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The 티비 drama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ended가 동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but은 뭐예요? 전치사였어요. you는 명사였죠. 그래서 위쪽에 봤었던 요 but 같은 경우는 접속사였지만 밑에 but은 전치사였다라는 점을 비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자, but이 전치사로 쓰이면은 뭐뭐를 제외하고 뭐뭐 외에는 except랑 똑같은 겁니다. 따라서 해석해 보면은 당신을 제외한 모두가 knows, 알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뭘 알고 있어요? 뒤에 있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그 티비 드라마가 어떻게 끝났는지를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십삼 번입니다. The dot over the lowercase i or j is known as a tittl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The dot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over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j까지가 모두 다 앞에 있는 얘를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is known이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동사인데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as부터 시작해서 tittle까지가 모두 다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소문자 i와 또는 j 위에 있는 점은요, is known, 알려져 있다라고 합니다. 무엇으로요? tittle로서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면 되겠죠. 자, 밑에 비교도 한번 보겠습니다. Botany or the science of plant life is a branch of biolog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botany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요. 여기 쉼표 쉼표 되어져 있는 게 삽입 부분인 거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모두 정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뭐예요? 동격이죠. 자, is는 동사가 되겠고요. A branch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보어가 되겠죠. Of biology가 이렇게 얘를 꾸며주고 있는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식물학, 즉 식물에 대한 과학은요, is a branch of biology, 생물학의 한 분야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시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 나와져 있는 형태에서 여기 or이라 되어져 있는 친구는 요 case i와 j를 병렬로 연결시켜 주는 거였거든요. 하지만 이 뒤쪽에 나와져 있었던 이 or 같은 경우는 얘는 어떤 역할을 해주고 있었어요? 동격 관계를, 즉 부연을 설명해주는 역할로 나와져 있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차이점이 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육백십사 번입니다. Suffering can destroy you or it can show your true potential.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네요. 자, suffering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an destroy, 여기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동사입니다. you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or은 접속사입니다. it이 주어가 되겠네요. 이 it이 가리키고 있는 건 뭡니까? 이 suffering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Can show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겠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동사입니다. Your true potential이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겠다? 목적어가 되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절과 절을 연결해주고 있는 접속사 or를 확인해 줄 수가 있겠고요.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요, 당신을 파괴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아니면 it can show your true potential. 그것은 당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십오 번입니다. Don't try to do too much at once or you will tire yourself ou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명령문 나와져 있죠? 명령문 부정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Don't try, 여기가 동사입니다. 자, to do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이렇게 at once까지 한 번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이렇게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to do가 동사의 특성, too much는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at once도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or은 접속사죠. 절과 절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will tire, 여기가 동사인데 yourself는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out은 저 tire와 연결되는 이어 동사의 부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명령문 나와져 있고 or 나와져 있으니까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 생각하시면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tire yourself out. 너 자신을 지치게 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십육 번입니다. 자, 육백십육 번 같은 경우는 어법성 판단 문제도 풀어줘야 됩니다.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Focus on one task at a time and or, or you will accomplish each task better and probably faster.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명령문 구성되어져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focus on이라 되어져 있죠. 이어 동사입니다. 이렇게 한 번에 동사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One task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At a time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and 또는 or 여기 접속사죠. 뒤에 넘어가서 you가 주어가 되겠고요. Will accomplish 여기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Each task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Better 부사 처리가 돼야겠죠. And probably 부사, faster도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고 있는 것 우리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떤 게 and가 들어가야 되고 어떤 게 or이 들어가야 될지를 문맥적으로 해석하면서 확인해야겠습니다. 명령문 뒤에 and가 오면 뭐뭐 해라 그러면, 그리고 명령문 뒤에 or이 나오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해당이 되겠죠. 자, 그거에 맞춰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Focus on one task. 한 가지 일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At a time, 한 번에요. And 그러면 또는 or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accomplish each task. 각각의 일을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Better, 더 잘이요. 그리고 아마도 faster, 더 빠르게요. 자, 그럼 뭐가 들어가야 올바르겠어요? 당연히 and가 들어가야 올바르겠죠. 그래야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해라. 그러면 각각의 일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더 잘, 그리고 아마도 더 빠르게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 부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십팔 번입니다. I'm not afraid of storms for I'm learning how to sail my ship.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m이 동사가 되겠죠. not은 부사입니다. afraid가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되겠는데 그거에 대한 게 뭔지를 뒤에 설명해 주고 있네요. for하고 연결되고 있습니다. 여기 접속사가 되겠죠. I가 주어입니다. Am learning 여기가 동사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현재 진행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How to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는 명사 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to sail이 되어져 있는 게 동사의 특성, my ship은 그거에 걸려있는 목적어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I'm not afraid of storms. Be afraid of 하면 뭐뭇을 두려워하다죠. 나는 not이 붙었으니까 폭풍들이 두렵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끊어갈게요. for는 여기서 because로 쓰인 거죠. 나는 배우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를요? How to sail my ship. 내 배를 조종하는 방법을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십구 번입니다. I never did anything by accident, nor did any of my inventions come by acciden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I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never는 빈도부사입니다. 자, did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anything이라 되어져 있네요. 여기 뭐가 되겠다? 목적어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By accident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nor 접속사입니다. 자, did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뭐가 되겠어요? 동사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Any of my inventions가 뭐가 되겠어요? 주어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come이 나와져 있는데 여기 동사 이미 나와져 있죠. 뭐였다? 도치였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By accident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좋은 거 있습니다. 어떤 거요? 자, 절 앞에 뭐가 붙어요? 부정어가 붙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도치를 일으킬 수가 있겠죠. 요 절을 어떻게 도치됩니까? 동사, 주어로 이렇게 도치되는 건데, 자, nor이라고 하는 것도 뭐예요? 부정어 일종이죠. 따라서 앞에 nor이 이렇게 와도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부정어가 되겠죠. 그래서 동사, 주어로 이렇게 도치되어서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떤 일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By accident. 어떻게요? 우연히요. 또 뭐도 하지 않았어요? Did any of my invention, 내 발명품들 중에 어떤 것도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떻게요? By accident, 우연히요. 자, 그게 무슨 얘기예요? 우연히 한 것도 없고 우연히 발명된 것도 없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이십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Trees cannot grow in the sky, nor can clouds be in the deep sea, nor can fish live in the fields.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Trees라 되어져 있죠? 여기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Cannot grow라 되어져 있네요. 여기가 동사입니다. In the sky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nor 접속사죠. 자, 이번에도 도치되어져 있습니다. can이라 되어져 있는 게 동사죠. 누구랑 연결되고 있습니까? 요 be랑 연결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ouds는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In the deep sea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Nor 접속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can이라 되어져 있는 게 여기 live랑 이렇게 연결되고 있죠. 도치되어져 있습니다. fish가 주어가 되겠고요. in부터 fields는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nor이란 게 부정이 붙어 있기 때문에 can이라고 되어져 있는 게 앞으로 끌려 나와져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치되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나무들은요, 하늘에서 자랄 수 없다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또는 구름도요, 깊은 바다에 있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죠? 물고기들도 들판에 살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갑시다. 육백이십일 번 가겠습니다. It's strange yet true that sometimes black and white photos can look better than color photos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it이라 되어져 있는 게 뭡니까? 가주어인 것 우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가 가주어가 되어 있고요. it이 동사입니다. strange라 되어져 있는 여기에 뭐가 되겠어요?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yet이라 되어져 있는 게 접속사가 되겠죠. true라 되어져 있는 게 또 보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that절 나와져 있는데 당연히 이 that절이 뭐가 되겠습니까? 앞에 있는 it에 걸려져 있는 진짜 주어가 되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가 진짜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서 안에 보니까 that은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sometimes는 빈도부사입니다. Black and white photos가 여기에 주어가 되겠죠.
Can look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Better 여기가 보어가 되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an부터 뒤에 전체가 나와져 있는 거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치사 구가 되겠죠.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병렬이었습니다. 자, 그럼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상하지만 사실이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뭐가요? that절이죠. 자, 때때로 끊어가겠습니다. 흑백 사진이요, 더 좋아 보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무엇보다요? 칼라 사진보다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육백이십이 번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Celebrities' reputations are their most valuable asset, yet they can be built or destroyed overnight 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celebrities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reputations까지가 이렇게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are이 동사입니다. 그리고 their most valuable 어디까지? asset까지 이렇게 모두 다 뭐가 되겠다? 보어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Yet 되어져 있죠? 여기가 접속사인 것 확인할 수 있겠고요. they가 주어입니다. Can be built or destroyed 이렇게가 동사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수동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그러면서 병렬 구조 구성되어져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Overnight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연예인들의 명성들은요, 그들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라고 합니다. 끊어갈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요, 어떻게 될 때요? Can be built, 세워질 수 있는 거고요. 또는 destroyed, 파괴되어질 수 있는 거죠. Overnight, 하룻밤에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등위 접속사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등위 접속사를 보면서 우리가 종속 접속사랑 상관 접속사를 같이 좀 살펴봤습니다. 그것들 잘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잘 정리해 놓으셔야겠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문장들 적용해서 확인해 봤어요. 그것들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서 해석할 수 있는지를 확인한 거니까요. 그 부분들 확실하게 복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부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